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이제 말 그대로, 예, 지기죠, 지기. 땅에 구체적으로 펼쳐져 있는 것. 예, 그래서, 예, 인연에 삽질을 하려고 하니까 남자보다 여, 여인이 더 유리하게 뭔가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상황이나 환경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예, 예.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인기가 몰려들고 흩어지고인데, 예, 예를 들어서 이 신유운에, 신유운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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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이게 재물을 크게 깨뜨리는 환경에 도달했다 하더라도 남자들은 어떻게 쓴다고요? 예, 음을, 음의 기운이 충실하게 무르익은 것을 얻고 있으므로 빚이라도 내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빚이라도 내어서. 근데 여자는 어떻다고 해? 예, 콩쥐처럼 막 이렇게 애쓰면서 손발 바쁘면서 살게 된다는 거죠. 이게. 그 다음에, 예, 막 사업적으로 매우 어려워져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고마, 예, 누님한테 가가지고, 어떤, 어떤 게요. 예, 금전적인, 예, 도움이나 환경을 받아서 결국 자기 문제를 해소한다는 거죠. 보통 이 관계에서는 유년을 볼 때도 이걸 참작해 보세요. 예, 자축인묘 진사오미 갈 때 <clears throat> 남자가 유리하게 여자 불렸으면 여자가 여인이 남인을 돕게 되는 상황이 잘 발생해요. 그 다음에 임묘에는 뭐예요? 남자가 여자를 돕는 상황이 많이 발생해요. 이렇게 여자가 양의 덕을 얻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거꾸로 진사는 뭐예요? 또 남자가 여인의 덕을 얻고, 그 다음에 오미는 뭐예요? 여자가 남자의 덕을 얻고, 이제는 드디어, 예, 남자가 여인의 덕을 얻는, 우리 지금 넘어가고 있죠. 그죠? 예? 우리가 신유운에. 예, 그 다음에 거꾸로 또 술해년에는 또 마찬가지로 남자가 여인을 돕는 그런 식의 그 환경. 그 금전 거출이 어떻게 해요? 줬다가 받았다가, 줬다 받았다 하는데 주로 이런 어떤 운동이나 경향성을 많이 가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통으로 긍정적으로 쓰는 것과 불리하게 쓰는 건데, 거기에서 공공에서 뭐였어요? 자나축은 인간 모두 고달프게 쓰죠. 그죠? 동지달 섣달은 춥고 어둡다. 그래서 한, 한 약속도 어떻다고요? 예, 눈 때문에 취소됐다. 예, 추위 때문에 취소됐다. 공부도 방학이다. 이거 공부 방학이다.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우리 여름에, <clears throat> 여름에 오미운도 마찬가지로 이때 어떻게 해요? 인간은 다 이 운을 뭐냐면 정체, 지연, 방해, 예, 속에서 결국 이룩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인묘진, 음, 예, 우리가 대운, 진사대운에 예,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는 어떤 과정이 오는데, 이때는 대체로 예, 펼치고 벌리는 일이죠. 그죠? 예, 펼치고 벌린다. 뭘 새로운 일을 벌리는 거죠. 예? 그 다음 신유술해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대체로 거두어들인다. 거둔다. 어, 정리한다. 예, 정리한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생산성, 생산 중심이라면, 이건 뭐예요? 소비 중심이죠. 예? 소비 중심. 예. 이런 식의 그 행동 성향을 주로 어떻게 해요? 인묘진 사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예, 인간이 유리하게 쓰고 불리하게 쓰는 것은 결국 이런 자축이나 오미를 불리하게 쓰고 나머지 것을 가지고 주로 무엇을 해요? 수단으로 쓴다. 그렇게 되는 거죠. 보통 이제 변화가 많은 것은 이때입니다. 변화가 많이 그 대별되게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은 대체로 이 축에서 인을 넘어갈 때, 축과 인을 넘어갈 때, 이럴 때에 에, 이제 음기가 다 하고 양기가 구체적으로 펼쳐지니, 예, 축운을 잘 써먹은 사람은 이 눈에 빌어먹을 수도 있을 것이요. 이 눈을 잘 써먹는다 하면 축운에 개 떨듯이 떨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 축과 인은 팔자 안에 뭐, 뭐, 용신으로서 뭐, 목을 쓰니 뭐 하니 상관없이 뭐 어떻다고 해. 환경 변화가 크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축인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축운을 긍정적으로 썼다면 이 눈을 부정적으로. 그 다음에 축운에 개 떨듯이 떨었다면 이 눈에는 무조건 평탄 내지는 길할 것이다. 그렇게 보면 인간은 이 축인을 넘어갈 때 원래 다 그렇게 됩니다.